09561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테스입니다. 테스, 은, 는 동사는 반도체 제조에 필요한 전공정 장비, PECVD, LPCVD, gas phase etch and cleaning 등의 제조를 주된 사업으로 영위함. 2013년 반도체 전공정 장비인 LPCVD와 PECVD의 양산에 성공하였고, 비정질탄소막을 증착하여 신규 PECVD는 반도체 3D 낸드 공정에 적용함. 주요 매출 구성은 반도체 장비, PECVD, GPE와 디스플레이 장비, UVC LED 장비 등으로 87.10% 이루어짐. 기업 개요 대시 반도체 전공정 핵심 장비인 CVD와 etch 장비 제조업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이외에 디스플레이, LED 장비 제조업도 병행하고 있음. 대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중심의 반도체 업체들로부터 주문 제작을 받아 설비의 판매, 설치를 담당하고 있는 가운데, 수출은 동반도체 업체들의 중국 법인과 연계하여 발생하고 있음. 대시 tray assembly 및 이를 구비한 박막 증착장치 등 OLED 장비 적용 기술 관련 다수의 특허 취득으로 OLED 장비 제품 경쟁력 강화 중. 재무 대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 주요 고객사향 PECVD, GPE 등의 장비 공급이 지연됨에 따라 매출 규모는 전년 동기 대비 축소 대시 원가 및 판관비 부담 가중되며 영업이익률 전년 동기 대비 하락, 법인세 비용 감소에도 금융수지 저하 등으로 순이익률도 하락. 대시 전방 반도체 산업의 성장 둔화에도 삼성전자 PE향 장비 매출인식 확대와 GPE, low-K 증착 장비, PSD 등 신규 장비의 수주 본격화로 외형 회복 가능할 듯. 2023년 3월 24일 13시 31분 기준 장중 테스의 시가총액은 4,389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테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158위입니다. 테스의 상장 주식수는 1976만 8226주입니다. 테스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테스의 PER은 9.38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9.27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6.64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2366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17,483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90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2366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1.27배, 17,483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2.25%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4.00이며 목표 주가는 28,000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317번지억 원, 622억 원, 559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300번지억 원, 740억 원, 468억 원입니다. 테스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9번지 73%이고 유보율은 3509.27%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406.33이며 전일 대비해서 18.15-0.75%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20.06이며 전일 대비해서 7.87 더하기 0.97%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